배우니마니입니다. 강화 원리에 의하면 병리적 자기애성 즉 나르시시즘 성격장애는 수동적 독립적 성격 유형입니다. 자신감 있는 성격의 병리적 극단에 해당됩니다. 여기에서 자기애성이란 의미는 단순한 자기중심성 이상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합니다. 주체적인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의 병적인 자기중심성은 오직 자기에게만 집중되어 자기만 최고여야 하는 자기가치 부여의 극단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병적 나르시시즘의 자기애는 자신의 가치를 과대평가하고 병적인 애정을 과도한 허상의 자기에게 쏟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 주목받으려는 지속적인 욕구를 가짐으로써 자신은 특별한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이용해도 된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자신에 대해 매우 과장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자기인식은 과대적이지만 미숙하기 짝이 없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적당히 둘러대는 거짓말을 하면서 얻어내는 미숙함을 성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거짓말에 거짓말을 합니다. 그 기저에는 나르시시스트들의 착취적인 특성이 숨어 있습니다. 자신의 우월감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기 위해 착취함으로써 거짓말도 아무렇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 거짓말에 대한 수치심과 미안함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반성과 성찰도 없습니다. 단 한 가지도 끝을 맺지 못하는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처음에는 모든 일을 아주 세심하게 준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이 할 일을 사람들에게 그럴싸하게 이야기하면서 그 일에 자신 있는 것처럼 그 일에 적임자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른 일로 사람들의 관심을 돌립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어떤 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왜 한다고 해놓고는 하지 않고 있느냐고 당연히 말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이 언제 그것을 하겠다고 했느냐며 정색을 합니다. 사람들은 아니, 그 말을 그때 했었잖아. 왜 거짓말을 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면 상대를 향해 오히려 자신에게 모함을 하며 트집을 잡기 위해 그렇게 말을 한다면서 몰아세웁니다.
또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잠시 기다려달라, 상황이 좋지 않다. 자기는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방해를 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다며 거짓말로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런저런 일들을 모색하고 있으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며 사람들에게 헛된 희망을 주며 기대하게 합니다. 그들은 이런 거짓말을 매우 태연하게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혹시나 하면서 기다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들의 말을 자신이 잘못 들었었나 하고 오히려 자신을 의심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대체로 너무나 진실처럼 말하는 그들의 거짓말을 믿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방해한 사람이나 무리들을 원망하고 손가락질합니다. 너 때문이야. 라며 오히려 나르시시스트들이 아니라 나르시시스트들이 만든 희생양을 비난합니다. 사람들을 거짓말로 감쪽같이 속이는 그들은 언제나 뭔가 있어 보이게 꾸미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자기의 치명적인 실수나 허점을 숨기기 위해서 바로 그때 그것을 할 것처럼 사람들을 향해 거짓말을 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목적을 이루고 나면 자기의 거짓말도 잊어버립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언제나 빽빽한 약속과 빈틈없는 일정으로 늘 시간이 없고 바쁘다는 말을 달고 삽니다. 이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벌려놓은 일을 통해 사람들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정신없게 하면서 뭔가 있을 것 같은 기대감으로 자신에게 계속 관심을 갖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을 자기들 곁에 묶어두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런 나르시시스트들의 속성은 변덕스럽고 자기 멋대로이며 사람들을 자기 안으로 구속시키려 합니다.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은 시간적 조망이 현재만 있기 때문에 미래를 조망하면서 객관적으로 상황을 볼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불리하다 싶으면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어떠한 거짓말도 합니다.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기 위해 그리고 뭔가 있어 보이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남의 돈을 갈취하거나 다른 사람이 이루어 놓은 성과를, 남의 수고를, 심지어 남의 계획까지도 훔치고 뺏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말을 바꾸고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설령 모든 사실이 들통나면 자기야말로 얼마나 애를 썼는지 장황하게 거짓말로 꾸며댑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 탓, 다른 상황 탓을 합니다. 그 사람만 아니었으면, 그때 그 일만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하면서 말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자신은 돋보여야 하고 있어 보이게 포장합니다.
때로는 가짜 소문을 퍼뜨리고 때로는 모함을, 때로는 이간질을 하면서 자신의 거짓말을 슬그머니 감추는 교활함을 보입니다. 거짓말이 거짓말을 덮고 사건이 사건을 덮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어떤 사람과 사건에 대해 자신만의 정확한 문장을 만들어 놓고 그 말을 계속 들먹거립니다. 이로써 그 말이 분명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거짓된 문장으로 나르시시스트 자신의 모든 행동을 합리화해버립니다. 이것은 몹시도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위험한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 자신의 실수나 자기가 한 막말, 그리고 자신의 비뚤어진 편견이나 오해 등을 그럴듯하게 포장하여 사람들에게 이해를 시키기 위해 어떤 사람을 규정하는, 즉 사실처럼 만들어 놓은 거짓된 문장을 계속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을 자기가 규정해버린 그 사람 탓으로 돌려버림으로써 한 사람의 인생을 혹은 사회를 송두리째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대체로 누군가를 향해 위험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정작 스스로에게는 전혀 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당장 그 순간의 모면을 위해 지껄이는 위험한 거짓말은 그 누군가를 향한 위험한 도구가 되어버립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의 거짓말로 어이없게 당하는 사람은 그것을 변명하고 증명해야 하는 긴긴 고통의 시간을 겪으며 매우 힘들어집니다. 진실이 드러나려고 하면 또 다른 거짓으로 덮으면서 쏟아져 나오는 거짓 소문으로 한 인간의 존재를 짓밟고 모멸감을 줍니다. 그 사람이 고통스러워할수록 그들은 더욱 힘을 얻어 위험한 거짓말들을 태연하게 하면서 계속 소문을 퍼뜨립니다. 무서운 사실은 나르시시스트의 거짓말이 점점 사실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바로 진실이 무엇인지를 가려내기보다 가십거리로 선동질을 하는 나르시시스트들의 꼬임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자극적이고 흥미로운 하나의 이슈로 한 사람이 겪고 있는 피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버립니다. 그러나 그들의 거짓말의 희생자가 바로 내 자신, 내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어쩌면 사회적 개념인 나르시시스트들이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많이 득실거리는 것은 사람들이 그런 나르시시스트들의 거짓말들을 잊어버리고 또 용서해주면서 경각심을 잃어버린 탓이 큽니다. 내 삶이 바빠서, 내 문제가 더 다급해. 인간이 원래 모두 사악하니까. 나도 거짓말을 할 때도 있으니까. 시간이 약이라고 또 지나가겠지. 라고 사람들은 대체로 적당한 핑계를 대면서 자기 합리화를 해버립니다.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혹은 그로 인해 죽음까지 몰고 가게 할 정도의 위험하고 사악한 거짓말은 차원이 다릅니다. 종교적으로 거짓말이란 모두 똑같은 거야. 그러니 거짓말은 나빠. 벌을 받아야 해. 라는 죄의식과 죄책감을 주는 해석은 무책임한 것입니다. 하얀 거짓말과 그들의 위험한 거짓말은 분명 다릅니다. 악마성을 가진 나르시시스트들이야말로 인간의 이러한 약한 점, 즉 착해야 한다, 관대해야 한다, 정직해야 한다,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 등등의 사회적 혹은 개인적 도덕관념들을 이용할 뿐입니다. 이렇듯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의 위험하고도 사악한 거짓말을 덮기 위해 때로는 사람을, 때로는 사건을 왜곡하여 해석하면서 자기의 또 다른 거짓말을 감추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거짓말은 소문이 되어 퍼져나갑니다. 대체로 순진한 척하며 남의 말을 의심하지 않고 쉽게 믿어버리는 어떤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들의 위험한 거짓말을 바로 믿어버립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와 사회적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꺼리들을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들 또한 어떤 의심이나 질문을 하지 않고 그 거짓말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주는데 오히려 한 몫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분명히 자신이 책임져야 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사람을 지목해 상대의 문제인 것처럼 교묘하게 떠넘겨 버리면서 자신은 문제에서 쏙 빠져버리는 교활함과 사악한 행동들을 반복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속해 있는 가정이든 사회에서 인간이란 결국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확인하면서 나르시시스트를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나머지 사람들의 관계만 삐걱거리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나르시시스트들의 이익과 인간의 자기 이익은 차원이 다릅니다. 인간은 이기적이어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의 극단적 이기심이 비난받는 이유는 그들은 오직 도취적이고 병적인 우월감에 의한 자기만의 이익을 위해 한 개인을 또 사회를 훼손시키고 망가뜨리며 무너지게 한다는 점입니다. 본질이 서로 다른 사실들을 매우 단순화와 일반화시킴으로써 사람들은 이제 서로가 서로를 탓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그러니 왜 그들을 상대해서 이렇게 되었느냐? 그냥 참지 그랬느냐? 혹은 왜 그들에게 당하고만 있느냐? 모든 문제는 나르시시스트 말대로 너가 아니냐? 혹은 미리 조심하고 주의하지 않았던 자기 탓이라는 등등 서로 다투거나 원망하며 감정들의 골들이 울퉁불퉁 드러나면서 균열이 생기고 갈등이 깊어집니다. 그러나 슬픈 현실은 오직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나르시시스트 당사자라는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이지만 또한 서로가 서로를 돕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혼자서 세상을 살고 혼자서 책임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도 조금만 들여다보면 혼자만 세상을 살고 혼자서만 책임질 수 없습니다. 모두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과거에 어떤 행동을 해서 그 행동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고 그 행동 때문에 곤란한 상황, 마음의 상처를 준 적이 있다면 그들은 다시 똑같이 그렇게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들과 얽혀진 사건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주의 깊게 현재의 그들의 행동과 연결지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들이 지금 눈앞에서 매우 가엽게 보여도, 그들이 지금 반성하며 뉘우치는 모습을 보여도, 그들이 도와달라고 엎드려 부탁해도 그들 너머에 있는 거짓된 양심과 사악한 의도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경직되고 고착화된 사고 패턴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야. 사람이 이제 달라졌다니까. 생각해도 그들은 몸을 낮추고 기회를 보면서 잠시 속이고 있는 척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과거와 다른 행동과 말을 할 때 왜 그들이 그런 태도를 보이는지 예의주시하며 그들의 의도를 꿰뚫어 보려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의 거짓말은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거짓말의 첫 번째 특징은 그들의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들의 말의 앞뒤가 다릅니다. 즉 그들의 말 속에 좋은 말 또는 그럴듯한 말과 그 말에 상반되는 전혀 다른 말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명확하지 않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자동적으로 들게 아주 애매모호하게 말합니다. 즉 말의 본질을 흐리고 생각을 헷갈리게 합니다. 그들의 두 번째 거짓말 특징은 사람들에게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뻔뻔하게 이전에 했던 말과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사람들의 기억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왜 그때와 다른 말을 하냐고 따져 물으면 그들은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바로 대응합니다. 언제 내가 그런 말을 했어? 아니야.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 라며 딱 잡아떼버립니다. 상식 있고 이성적인 사람들조차 그래, 사람의 기억이 틀릴 수 있으니까. 저렇게 진실처럼 말하는데 내가 잘못 들었었나? 하며 자기 기억을 의심합니다. 이렇듯 나르시시스트들은 거짓말을 진실처럼 말함으로써 듣는 사람들의 기억까지 부정해버립니다.
어떤 나르시시스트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거짓말을 아주 점잖게 둘러댑니다. 아, 그때 내가 한 말은 결코 그런 뜻이 아니었어. 하면서 변명으로 슬그머니 자기 거짓말을 포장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거짓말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그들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을 꼭 조건을 달면서 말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를 도와주면 제가 꼭 해내겠습니다. 혹은 지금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제가 지금의 상황을 바꾸겠습니다. 너의 도움이 필요해. 지금 바로 해줘. 왜 그런지 이유나 내용도 말하지 않으면서 매우 급한 것처럼 그 사람의 상황은 무시하고 명령하듯 말하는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도와줘. 라고 마치 한순간도 기다리지 못하고 떼를 쓰는 어린 아이들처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어떤 노력이나 고민도 하지 않고 즉각 부탁합니다. 빚을 진 것처럼 독촉하듯 말합니다. 그들이 도와달라는 말을 너무 쉽게 하는 이유는 자신이 스스로 무엇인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인내하고 고민하면서 이뤄낸 경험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라고 하지만 그들은 오직 사람들을 이용하고 자기의 목적만을 위한 도구로 사용했을 뿐입니다. 착취하면서 자기만 이익을 보고 자기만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우월감을 느끼며 사람들의 도움을 당연하듯 받고 살아왔을 뿐입니다. 중요한 일로 사람들의 도움을 부탁할 때는 그 도움을 받고 나서의 무거운 책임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자신을 믿고 도와주었다면 그 믿음을 깨지 않기 위해 그에 맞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부탁은 오직 당장의 자기 이득만을 위해 사람들에게 거짓말로 그렇게 조건을 달아 말한 것에 불과합니다. 마치 진짜 무엇인가를 해낼 사람처럼 사람들을 거짓말로 현혹시킵니다. 그러나 좀 더 따지고 보면 그들은 지금보다 훨씬 상황이 더 좋았을 때도 못했던 것들을 지금 다시 믿어주고 도와주면 하겠다고 또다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작은 것이라도 묵묵히 해냄으로써 사람들에게 아, 이 사람은 믿어도 되겠구나 라는 믿음과 기대를 주려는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대체로 사람은 자신이 살아온 경로를 통해 그때 어떤 것을 가치 있는 기준으로 결정하여 선택했느냐에 따라 지금 현재 진짜 모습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가 지금 가면을 쓰고 아닌 척해도 그 뒤에 숨겨진 그들의 실체를 알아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들이 했던 말들은 언제나 그럴싸한 술수와 술책이었고 거짓이었기 때문에 어떤 약속을 지킨 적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거짓말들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잘 구슬려서 혹은 잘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지금 당장 얻어낼 수 있을까? 머리를 굴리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그들이 행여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었다고 해도 자신들이 똑똑하고 잘했기 때문에 이뤄낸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지 그때 도움을 준 사람들 덕이었다고 결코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화자찬하며 자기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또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그 거짓말을 사람들이 사실로 믿어달라고 부탁하는 뻔뻔한 존재들이 바로 나르시시스트들입니다. 그들은 지금도 자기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 자기도취적 우월감에 취해서 사람들에게 위험하고도 사악한 거짓말을 마치 진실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야말로 인간 사회의 괴물들이 틀림없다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도 배우니마니는 여러분의 진실한 하루를 응원합니다.